안녕하세요. 출근길 성경입니다. 오늘은 2014년 4월 21일 월요일이고요. 한 주에 다시 시작입니다. 아, 지난주 내내 되게 힘든 일들이 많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서 어, 저도 굉장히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막 어떨 때는 너무 우울하고 좌절한 마음도 들지만 그나마 어, 성경 읽는 게 이렇게 마음을 잡아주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기 있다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안 그렇으면 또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빠지지 않고 읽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다들 같이 많이들 성경 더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잠원 21장부터 읽어볼게요. 잠원 21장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에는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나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공이 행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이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는 경성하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우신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 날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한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대속이 되고 괴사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죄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의인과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의 견고히 의뢰하는 것을 파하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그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정욕이 그를 죽이나니, 이는 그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시제하느니라. 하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한 증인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하기는 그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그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와를 당치 못하느니라. 사울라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 김은 여와께 있느니라. 자본 21장이었습니다. 네, 10편, 21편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편, 21편 여와여 왕이 주의 힘을 인하여 기뻐하며 주의 구원을 인하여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그 입술의 구함을 거절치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정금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저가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주셨으니 곧 영영한 장수로서이다. 주의 구원, 구원으로 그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으로 저에게 입히시나이다. 저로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인자함으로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내 손이 내 모든 원수를 발견하며 내 오른손이 너를 미워하는 자를 발견하리로다. 내가 노할 때에 저희로 풀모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로 저희를 삼키시리니 불이 저희를 소멸하리로다. 내가 저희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저희 자손을 인생 중에서 끊으리로다 대저 저희는 너를 헤아려하여 계규를 품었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내가 저희로 돌아서기 함이여 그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칭송하겠나이다. 시편 21편이었습니다. 10편, 61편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죽게 부르짖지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오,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며 내가 주의 날개 밑에 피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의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으로 장숙히 하사 그 나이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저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저를 보호하소서. 그리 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시편 61편이었습니다. 10편 62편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원이시오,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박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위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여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쫓아나는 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원이시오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이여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사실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거울에 달, 저울에 달면 들려 입김보다 경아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 치심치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도 죽서소확하였사오니 주께서, 주께서 각 사람의 행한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시편 62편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도가 많이 필요한 날이고 힘든 상황이 되게 많아서 마음이 어두운 날이지만 음, 그럴수록 더 힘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으로 출근길 성경이었습니다.